이 본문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의 위대함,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종들의 간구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인간들은 항상 하나님이 원하는 바가 아닌 나의 원함으로 살다가 또 낭패를 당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의 이 사건은 히스기야가 왕이 된 지 십사 년 되고 한 십오 년 되는 그 해에 일어났던 일인 것입니다. 아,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왕이 돼서 나라를 다스린 총기간이 이십구 년이 됩니다. 아, 그런데 오늘, 오늘 말씀 보니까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다 그랬습니다. 그래, 병이 들었는데 이 병이 든 때가 언제냐면 히스기야가 왕이 된 지 십사 년. 그래, 히스기야 왕이 된 나이가 스물다섯이니까 이제 서른아홉 살 때 이 병이 걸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는 말이, 이제 히스기야 병이 들었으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이 이제 살지 못하게 될 것이고, 그러니까 당신의 집을 정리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못 사는 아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라는 얘기가 뭡니까? 이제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인수인계할 것은 인수인계하고, 그리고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말을 전해주고 이제 이사야 선지자는 왕궁을 나오게 되었지요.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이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나이가 이제 서른아홉 살밖에 안 됐는데, 그리고 나에겐 자식도 없는데 하나님 나에게 자식도 주시고 내 왕위를 굳건하게 주십시오. 또 내가 하나님 앞에 그래도 이렇게 정직하게 바르게 산 것 아닙니까? 그 히스기야를 통해서 사실 유다가 정화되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히스기야가 그렇게 열심히 살았잖아요. 그 하나님 앞에 마음에 든 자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벽을 보고 통곡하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가 그 성 가운데로 가기도 전에 이제 그 히스기야가 부르짖은 기도를 들으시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자, 가서 히스기야한테 가서 이야기하라. 바로 너가 기도한 그 기도 내가 들었으니까 이제 나를 위해서, 그리고 다윗에게 약속한 것을 위해서 이 예루살렘 멸망하지 아니하고 또 내 병도 낫게 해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삼 일 만에 나서서 네가 성전에 와서 내게 예배하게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전해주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와가지고 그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이사야는 이 히스기야가 병이 든 부분, 그 상처가 났던 부분이라 그러는데 그 상처난 그 부분에 무화과 반죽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상처에 붙이게 된 겁니다. 그랬더니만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물어봐요. 어, 하나님께서 금방 나를 죽겠다고 얘기했는데 그 금방 나를 낫겠다고 하니까 그럼 내가 삼 일 만에 낫게 될 이 표징이 무엇인가? 그 표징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만 이사야 선지자가 물어봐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낫게 하는 표적이 있는데 그 표적이 다른 것이 아니라 아, 해시계 그림자가 십 도 앞으로 나가게 할까 아니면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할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해 그림자가 앞으로 간다는 것은 이제 해가 뜨고 시간이 앞으로 지나가는 것 아닙니까? 시간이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가면 낮이 있다가 저녁이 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히스기야 한다는 얘기는 거슬려 달라는 거예요. 해 그림자 십 도를 뒤로 물러달라고 하는 겁니다. 해 그림자 뒤를 물러달라는 얘기는 해를 거꾸로 돌린다는 거 아닙니까? 해를 거꾸로 돌린다는 거예요. 그 히스기야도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정말 당신이 하나님입니까? 그 하나님의 능력을 한번 시험해 보겠다는 거지. 어, 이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께서 그러기 전에도 그 능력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오늘 산헤립이 올랐을 때 십팔만 오천 명을 정말로 화살 한 방 쏘지 아니하고 다 하나님께서 송정으로 만들어버리고 산헤립은 가가지고는 이제 죽게 만드는 그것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데도 이 히스기야는요, 다시 하나님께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 진짜 그 하나님 힘이면 이 하나님, 이 해 그림자 이, 이거를 뒤로 물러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를 거꾸로 돌려달라. 이 우주 시계를 거꾸로 돌려달라는 거예요. 그렇죠. 앞으로 가는 거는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쏠리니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당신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면 한번 거꾸로 돌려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듣고 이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를 백을 시켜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히스기야는 병이 낫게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생겨졌죠? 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누가 듣게 됐냐면 바벨론에서 듣게 된 거예요. 바벨론의 이 발라단이 이제 자기 아들을 보내가지고 오늘 히스기야의 아프다는 얘기를 듣고 편지와 예물을 가지고 오늘 이 히스기야를 아련하게 된 겁니다. 왜 그럼 이 바벨론의 이 발라단이 왕이 이 히스기야에게 이 사절단을 보내게 된 거죠?
왜냐하면 오늘 아수리아가 이 패권을 장악해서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메대, 이 바벨론 그 모든 지역을 다 정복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더 나아가서 애굽까지 이제 정복의 단계로 들어가고 있는 그런 강성한 나라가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아수리아가 오늘 히스기야를 통해서 졌단 말입니다. 전쟁에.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지만 그들의 보기는 표면상 누가 이긴 거예요? 히스기야가 이긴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 산헤립이 히스기야와 싸움을 통해서 와서 이스라엘 나라를, 예루살렘을 이렇게 에워싸고 거기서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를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이 세력이 약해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바벨론이 가뜩이나 아시리아와 이 대결하는 가운데 지금 속국이 되어 있지만은 이제 그 나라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던 이 바벨론이 히스기야가 그 강한 군대 앗수르를 이겼다고 하니까 이 동맹 맺으러 온 거거든요. 동맹을 맺으러 온 거예요. 그러면 바벨론 어떻습니까? 이 히스기야의 강대한 힘을 가지고 앗수르를 압박하게 되고, 그리고 자기는 올라오면 앗수르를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절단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고 와보니 히스기야 병든 것이 아니라 다 나섰거든요. 다 나섰거든요. 이야, 그러니까 음, 이제 히스기야가요, 자기가 병 다 낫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있으면서 그 먼 곳에 바빌론에서 자기의 편지를 보내고 위로하고 조문하고 또 쉽게 말하면 아련하니까 이 히스기야가 으쓱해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이 발라단의 아들 브로닥 발라단이 이제 히스기야에게 물어봤지. 왕이요, 이렇게 왕이 정치를 잘하고 강성한 힘이 있는데 그 강성한 힘을 어디서 났는지 또 그것을 좀 내게 좀 보여주십시오. 했더니만 이 히스기야가 우쭐한 마음에 이 바벨론 왕 그 아들에게 자기 창고니 곡간이니 기름병이니 굼, 군대병이니 또 이 뭡니까 히스기야가 만들어 놓은 상수도 이 터전, 그래서 아수리아나 적국이 오면 이 예루살렘이 이 물줄기를 통해서 이 저들의 그 포위에서 살아날 수 있는 방법, 이 모든 것을 다 보여준 거예요. 그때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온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누구, 누구냐? 그랬더니 저 사람들이 바로 저기 바벨론에서 온 사람들인데 나에게 조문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물어보잖아요. 그럼 저들에게 왕은 무엇을 보여줬습니까? 네, 모든 것을 다 보여줬습니다. 안 보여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사야가 하는 말씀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저 바벨론을 통해서 이 나라가 망하게 될 것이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자손들 중에서 저의 환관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우리가 아, 봐야 될 말씀이 무엇입니까? 자, 그리고 이 히스기야 말입니다. 이 병들어서 고통당할 때 해 그림자가 뒤로 물러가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가 아들이 없음을 고백해서 아들도 주겠다 그러고 생명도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히스기야가 만약에 바벨론 올라왔을 때 자기 것을 보자고 했었을 때 만약에 자기가 병들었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처럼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과 의논해서 그 사절단을 받아들였다면 어쩌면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 유다를 보존시켜 줬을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그 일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남쪽 유다는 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그런 일들이 되어지잖아요. 더 나아가서 말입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이 기도, 우리는 히스기야의 기도, 편지를 갖다 놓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산헤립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 죽었고요. 또 하나님 앞에 울부짖어 기도해서 그 생명 십오 년 연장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려주는 해 그림자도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고, 그리고 아들도 얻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히스기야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참 아름다웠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이 그를 사랑해 주었을 때 만약에 그가 천국 가게 됐다면, 하나님 품에 가게 됐다면 이 남쪽 유다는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이 히스기야의 아들 이 므낫세, 이 기도해서 얻은 이 므낫세시요, 하나님 앞에 크나큰 죄악을 저질러요. 아마 이 므낫세시 오십 년 이상을 이 남쪽 유다를 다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므낫세의 이 죄악에 몸서리를 치는 거예요. 이 므낫세의 이 죄악에 몸서리를 친단 말이에요. 만약에 므낫세시였고 히스기야가 그 하나님의 모든 영광과 능력을 보여준 그 다른 사람에게 보내주었다면, 어, 자기 동생이든지 이런 사람에게 보여줬다면 이런 멸망이 없지 않았겠는가. 그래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기도 응답을 내가 바르게 관리하지 못하면 이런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십오 년 연장 받았어요. 그래서 서른아홉 살에서 십오 년 더 하니까 오십네 살까지 살았단 말이에요. 십오 년 더 살았어요. 결론적으로 십오 년 더 산 것이 오늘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일이 그 아들 때 나타나게 됐다는 거예요. 더욱이 오늘 히스기야의 마지막 절에 그런 말씀을 해요. 이 바벨론의 사람들이 와서 이제 자기의 모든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이 히스기야 왕에게 얘기하기를 이제 이 당신의 아들들 중에서 저 바벨론에 가가지고는 환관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나라는 결국에 다 망하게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에, 그랬더니만 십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아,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은 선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사는 날 동안 선하기 때문에 내 사는 날 동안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그 말씀대로 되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하나님, 내가 기도 응답 받아서 나만 편하면 됩니다 라고 하는 얘기하는 거예요. 내만 편하면 되는. 하나님 말씀 진실하니까 내 사는 동안에 태평과 그리고 이 선한 일만 있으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앞으로 이런 일이 앞으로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 히스기야가 왜 하나님 벽을 보고 기도했어요? 어, 자기 앞날을 위해서 그렇게 해서 기도한 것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똑같은 앞날 아닙니까? 이스라엘의 멸망이 오늘 다가오는 그 일에 되었다면, 자기가 또 오늘 벽을 보고 기도하고 죄를 뿌렸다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일이 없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히스기야는 어떤 생각이에요? 내 있는 내 세대만, 내 세대만 평안과 행복을 누린들 내게 무슨 뭐 문제가 되겠느냐. 그 다음 그 다음이 알아서 할 일이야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것이 크나큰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정말로 참 기도를 잘해야 돼. 내가 응답받고 난 다음에 이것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히스기야 병들어서 낫게 되니까 이 바벨론에서 사절 따라왔지요. 바벨론에서 맞겠습니까마는 또 다른 데서 오지 않았겠습니까? 응? 그러면 이 사람이요, 이 기도에 하나님 응답을 받고 우쭐해진 거예요. 아, 이 말을 보면 하나님 선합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과 벌써 좀 괴리가 생겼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괴리가 생겼어요? 아, 이것이요, 자기를 높여주는 이, 이 하나님의 응답 속에 전적으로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자기가 올라타 앉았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보면요, 이 다윗을 얘기를 해. 나를 위하고 다윗을 위함 같이 내가 이 예루살렘 성을 너 때는 보존해 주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다윗은 어떻습니까? 이 사람은 우쭐해지지를 않아요. 우쭐해지지 않아요. 우쭐해진 적이 있었지요. 정말로 이 모든 지역을 다 회복하지 않았습니까? 모세에게 약속했던 이스라엘 나라 땅을 다 회복시켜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열두 지파가 다 분배해 가질 수 있도록 다 만들어주지 않았습니까? 더 나아가서 더 넓은 지역도 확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어떤 일이었습니까? 그래서 야, 내 군사 이 싸움할 수 있는 이 백성들이 얼마나 강성한가 라고 하면서 인구조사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얼마나 내 백성들이 태평성대를 누르고 많은 사람들을 가졌나, 이 인구조사했단 말이에요. 이것이 악이라 그랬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벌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어떤 일이에요? 그 즉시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나를 죽여달라. 하나님 나를 죽여주세요. 나를 죽여주시고 이 백성, 이 백성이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내가 잘못한 것 아닙니까? 나를 죽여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 돌이켰다 그러잖아요. 근데 히스기야는 보세요. 다윗이 더 조공을 많이 받았겠습니까? 히스기야가 조공을 더 많이 받았겠습니까? 조공은 다윗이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근데 다윗은 결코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받은 응답을 자기가 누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걸 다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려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히스기야는 어떻습니까? 그런 어려운 지경에서 하나님 다 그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자식까지 주시고 정말 다윗은 요구하지 않았던 그 요구 자체도 하나님이 다 기적과 기사 이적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랬는데 히스기야는 돌아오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으면요, 조심해야 될 것 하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내가 좋고 내 삶이 이것으로 끝나겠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만족을 누리는 게 참 좋습니다. 만족이 좋아요. 내가 병들고 또 내가 죽을 어려움이 있어요. 그럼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아, 하나님, 이것이 나의 끝이고 내가 이 기도를 만약에 내가 이 기도를 해서 나에게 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하나님 더 기쁘게 할 일이 많이 한다면 나를 하나님, 하나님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지만, 만약에 지금같이 쌤쌤이라든지 지금보다 못하게 된다 그런다면 하나님 나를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오히려 그게요, 현명한 기도일 수 있어요.
우리가 어려운 문제가 생겼어요. 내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제는요, 나에게는 과제가 더 큰 과제가 더 두 배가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삶이 돼야 될 텐데, 제가 보고 경험하고 보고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 위험한 지경에 왔을 때, 아, 정말로 내 아들들도 직장을 들어가야 될 중요한 시기에 하나님, 이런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니까 저를 연장시켜 줬거든. 약속을 내가 하나님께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요, 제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받고 제가 더 그렇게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 기도 응답 받고 어떤 병에서 어, 고침받고 그래서 더 하나님 영광스럽게 하려고 하는 사람보다 전부 자기를 위해서 쓰는 게 더 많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도에 응답받고 기도에 하나님 했다고 하면, 만약에 여러분 우리 배로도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전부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사는 게 더 많아요. 그러니까 나에게 주어진 어떤 일이 있으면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받아들이자. 그래서 하나님 살려주면요, 만약 하나님이 나를 더 연장시켜주면요, 나에겐 책임이 없이요, 난 즐김으로 살면 되고요. 다시 말하면 내가 하는 일을 그대로 현상 유지만 해도 하나님 영광이 돼. 그런데 그렇지 못할 때는요, 내가 하나님 약속을 그래도 어기는, 다는 아니지만 부분적으로 어기는 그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완전 비관론자처럼 느껴집니까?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요. 저는 그렇게 보고 많은 사람을 보고 또 저도 당해보니까 아하, 아하, 이것이 복이 될 수 있구나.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죽이든 살리든 하나님 뜻대로 해주시고 하나님 원하는 대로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야, 이게 현명한 기도인 것 같아요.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 어, 안까지 너에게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구나. 그래, 내가 너를 이렇게 이렇게 해줄 거야. 여러분, 이렇게 하신 분이 누구였었어요? 이 솔로몬 아니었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뜻으로 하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래? 내가 이것도 이것도 해줄 거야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혜로운 거예요. 이게 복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를 보면서 여러분 경험을 삼으십시오. 여러분 앞에 어려운, 어려운 장막 있습니까? 어제 우리 성경 공부했잖아요.
믿음, 우리의 기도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하나님 뜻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뜻 안으로 내가 싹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나의 요구가 있고 내 갈망이 있고 내 소원이 있고. 그럴 때 어디로 들어가라 그랬어요? 하나님 속으로 쑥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겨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하신단 말이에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한 그분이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원함으로 내가 받으면요, 내 뜻대로 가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아닌 내 뜻대로 가버릴 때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기도와 이 모든 삶의 지혜로운 자가 되려면 나의 기도의 모든 것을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이런 기도의 응답을 받아놓고, 예, 괜찮습니다. 내 시대에 태평하고 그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이루어지면 좋습니다. 넌 내 자손 때, 내 후손 때 이게 뭐가 문제입니까? 여러분, 무책임한 기도의 사람이 되지 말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응답받았으면 그 응답의 배 이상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성숙한 믿음의 삶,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뜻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우리 성도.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얘기하기를, 나를 위하고 다윗을 위한 것처럼 이 예루살렘을 보호해 줄 것이다. 그래서 너의 병을 고쳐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이 다윗의 마음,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는 다윗의 마음, 이 기도의 응답의 사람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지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참 이 하나님 말씀 한 장 한 장이 너무너무 귀하지요? 오늘 십구 장에서도 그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 어제 우리 주일날 창세기 삼십팔 장의 말씀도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비밀이 그 속에 있습니까? 겉 표면으로 가면 몰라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세요. 우리는 모두가 어떤 기도를 많이 합니까? 히스기야처럼 펴놓고 기도하자. 저도 옛날에 그런 설교를 했거든요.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이렇게 은총받아 십오 년 연장받아오고 아들까지 생겼습니다. 근데 그 뒷면을 모르잖아요. 그 기도의 응답을 받았는데 그 뒷면을 모르잖아요. 그걸 받아서 내가 모든 것을 성취했는데 그 뒤에는 자기가 그 기도 위에 올라탔잖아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을 살다가 오히려 그 기도 까닭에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아들을 낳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바벨론 멸망당하는 그 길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우리 성경 공부했던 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예수님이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이 기도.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오늘 우리의 삶이 옮겨지게 하옵소서. 나의 욕망, 내 어떤 눈앞에 보는 이 세상과 견줘보는 그것으로 나의 기도의 만족이 아니라 내가 이 세상 것을 좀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를 향한 뜻으로 내 삶이 옮겨질 수 있는 나의 소원, 나의 소망, 그리고 나의 삶이 되도록 성령님, 나의 기도가 그렇게 되게 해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소원, 우리의 원함은 불안정한 거예요. 완전한 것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히스기야의 전철을 밟을 수 있어요. 하나님, 내 기도는 히스기야의 전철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의 그런 기도, 다윗의 기도, 그 기도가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하고 미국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